안녕하세요. 아, 오늘 구월 이십칠일입니다. 어, 새벽 일찍 달려서 아, 산행지로 좀 왔습니다. 어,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데 오늘 어디 어떻게 많이 딸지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어, 이틀 동안 딴 거는 싹 다 가져가셨어요. 보내드리고, 그거는 예약하신 분들이 많아갖고 파지까지 싹 다 가져가셨어요. 그리고 저도 집에 먹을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새벽을 달려 일찍 왔습니다. 오늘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금방 인사만 드리고 요건 또 발견한 건데, 요거는 먹버섯, 곰버섯, 까치버섯, 네, 이렇게 부르는 먹버섯입니다. 금방 식용이고, 아, 금방 설명을 안 드려갖고, 예. 아, 첫능이를 지금 보긴 했습니다. 일단 아, 이 옆에 거는 어, 생을 다 하시고 자연으로 돌아갔고요. 아, 요건 봤는데 생긴 게 좀 이상해요. <laughs> 옆으로, 옆으로 쉬면서 자랐습니다. 아, 일단 첫 거를 봤으니까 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이 산이 여기 보시면 우측면, 우측면은 다 참나무입니다. 어, 능이, 쌀이버섯, 뭐 밤버섯 등 잡버섯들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고, 아, 이쪽 좌측 능선은 다 소나무입니다. 참나무가 드문드문 껴있고요. 이쪽은 이 산은 전체가 능선을 타고 다니면 딱 갈라져 있어요. 여기는 송이, 어, 먹버섯 이런 것들 봅니다. 이 산이 굉장히 좋은 산입니다. 하여튼 이, 참, 이런 산을 참 알고 있다는 게 행복한 겁니다. 예, 먹버섯 애기 좀 보세요. 이런 거 다 둡니다. 딸 필요가 없죠. 예. 아이고, 두 번째 걸 봤는데 요것도 한 송입니다. 한 송인데 아, 비를 조금 맞았지만 괜찮고요. 아, 여기를 누가 다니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안 보일 수가 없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. 능이들이 보여주질 않고 있습니다. 아, 생을 다 하셨죠? 어제 또 비도 많이 왔고, 아, 완전히 녹아내렸습니다. 아, 자연으로 돌아가셨네요. 아, 줄능이를 발견을 했습니다. 근데 보시다시피 음, 비를 많이 맞아서 이거는 먹는 용밖에 안 됩니다. 판매나 이런 건 안 됩니다. 이거는 이거는 먹는 겁니다, 무조건.
하, 여기도 있네요. 아이고, 비가 많이 수분을 삼키진 않았어도 아, 요쪽 건 그래도 조금 괜찮네. 아이고, 아, 좋습니다. 아유, 줄눈이 이쁘네요. 또 발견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수분을 좀 먹었어요. 물을 좀 먹었는데, 어우, 대는 단단합니다. 여기는 노래기가 없어서 이쪽 건 참 좋습니다. 이쪽 지역 거는 하여튼 노래기가 없고, 아유, 요거는 썩었고요. 요 민달팽이 좀 보세요. 이런 거 가끔가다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뱀인 줄 알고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. 요거는 물을 진짜 완전히 너무 흠뻑 먹어서 안 됩니다. 아이고, 비가 와갖고 저 노란 망태버섯도 나와 있습니다. 저거는 먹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아, 또 봤는데요. 요것도 수분을 좀 먹, 먹었고, 어우, 대는 여기 거는 뭐 튼튼합니다. 대는 아주 단단해요, 여기 거는. 아, 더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. 또 열심히 한번 또 찾아봐야죠. 여러분들, 요게 분명한 소나무입니다. 황금송. 그죠? 황금송인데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. 이게 능이에요. 네. 아, 자세히 보이려나? 아, 뭐 장난하는 거 아니고요. 일단 소나무 밑에서 능이 나온 거 처음 봤습니다, 오늘. <laughs> 아, 뒤에 물론 참나무가 있긴 한데 그것도 여기가 능선입니다. 등산로. 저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, 진짜. 소나무 아래, 아, 소나무 능이버섯입니다, 이게. 야, 정말 신기하다, 이거. 제가 너무 신기해서 땄습니다. 확실한 능이가 맞고요. 근데 이건 좀 많이 지저분하다. <laughs> 야, 신기하네. 하여튼 저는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. 소나무 능이버섯. 제가 밑에서 봤는데 요거는 나중에 본 거고, 밑에서 보니까 저렇게 보입니다. 아이고, 이쁘다 진짜. 좋고. 아, 물만 많이 안 먹었으면 최고인데. 아이고, 바로 위에 먹버섯도 있네요. 조그만 거. <laughs> 같이 공생을 하면서 자라네요. 아, 좋습니다.
아이고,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. 이쁘죠? 아우, 나무가 이렇게 얇은데 굉장히 크게 달렸네요. 이 반대편에도 아가가 하나 있고.
요즘에는
아이고, 이쁘다 진짜. 요즘 노루궁뎅이 한참 나옵니다. 예. 아, 산을 안전하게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내려왔고 막판에 줄눈이를 또 하나 봤는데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거기서만 이 킬로그램 정도 땄는데 또, 아, 그걸 못 찍고 뭐 다 찍질 못했습니다. 몇 개 정도 못 찍고 그랬는데 하여튼 어, 좀 많이 봤고요. 오늘도 좀 많이 봤는데 어, 젖어 있어서 어, 상품은 안 됩니다. 이거는 저도 그냥 저장해 놓고 먹으려고 그냥 저장용으로 할 겁니다. 상품은 안 되기 때문에. 네, 영상 시청 가-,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요것도 일 킬로그램씩 삼 킬로그램. 요거 황악산 지인분한테 갑니다. 요거는 펜션 하시는 분입니다. 봐봐봐. 아니, 한지를 봐봐봐. 한지, 어, 잘 눌렀어? 어, 어.
눌렀어.
움직이지 않게끔 잘, 살짝 살짝 잘 눌러야 돼. 아.
그러면 이건 자기가 해.